아유, 까미야. 어디까지 올라갈라 그래? 응? 애기들이랑 잘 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얘네들 여기 안 올라갔었는데 얘, 어, 아깽이들 올라가니까 따라 올라가네. 응? 까미야. 신났네, 신났어. 안에서만 놀다가 밖에 나왔으니 얼마나 신나겠습니까? 그래도 안 무네. 어이구, 어이구. 둥이야, 넌 또 거기 올라가려고? 삐삐. 너무 닮았죠, 둘이. 싸우지도 않고 잘 지내요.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. 아구, 아구. 야, 내려오자. 또 한 녀석 또 올라가고, 또 삐삐까지. 아구, 아구, 아구. 불안해라. 아유, 우리 둥, 랑이야. 랑이 못 내려오겠어? 까미. 아이고, 신났어. 야, 매실나무, 야. 다 부러뜨리는 거 아니냐, 너희들? 어? 삐삐. 너도 올라가게? 거기 올라가지 마. 가시 있어. 그래, 그래. 거기 올라가면 올라가. 간식 사가지고 올게. 어머머, 저 녀석 때리는 것 좀 봐야. 너, 너 막내 때리면 어찌요? 어? 잘 내려오네.
<laughs> 어떻게 어떻게 못 살겠다. 아이고, 애기들 먹으라고. 이리 와, 이리 와. 에이미. 애기들 먹으라고 뺏어 먹도 못하고. 먹어. 아유, 우리 에이미 착해라. 여기 있는 거 먹어. 엄마 먹어야 돼, 엄마. 엄마 먹어야 돼요. 안 돼, 뭐야. 애기들 많이 먹었잖아. 아유, 랑이. 혜진 봐, 우리 랑이는 먹는 욕심이 엄청 많어. 응? 굶어서 그런지 아주 그냥 먹는 것만 먹으면 사주를 못 살아. 응.